안녕하세요. 호주 전기기사 훈더맨입니다. 오늘은 전기기사 자격증이 휴지 조각이다, 종이 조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물론 저도 한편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썸네일을 딱 보셨을 때 어, 이게 뭐지? 깜짝 놀라셨다면 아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일 거고, 썸네일을 보고도 뭐 그렇네, 무슨 얘기 하나 보자 이렇게 하시면 아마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일 거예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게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분류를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초보자하고 좀 경력이 있는 사람하고 이게 좀 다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회사, 좀 소기업이냐 중견기업이냐 대기업이냐 이렇게 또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전혀 휴지 조각이 아닙니다. 굉장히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말 그대로 처음 시작하니까 이력서에 경력을 적을 게 없습니다. 적을 수 있는 건 오직 학위하고 자격증 이것뿐이죠. 비전공자분들은 학위도 없는 경우도 많아요. 다른 기사 자격증 취득하고 자격이 생겨서 따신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기사 자격증 말고는 또 적을 게 따로 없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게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력이 좀 차신 분들은 느낌이 다릅니다. 어, 제가 호주 와서 사실 참 많이 느끼는데요. 이민을 와서는 여기 십 년을 살건 이십 년을 살건 오십 년을 살건 절대 현지인처럼 될 수 없다 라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그걸 보고 참 이걸 많이 느꼈어요. 제가 여기서 지금 살고 있지만 나름대로 학교도 다니고 자격증도 따고 이제 영주권도 신청해 놓은 상태고 하지만은 절대로 메꿀 수 없는 게 있어요. 저는 여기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오지 않았어요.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했고 문화와 어떤 생활 방식 이런 걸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릴 때부터 안 했으니까 영어도 유창하지 않겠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 현지인처럼 살 수 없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시나요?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누가 아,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이 내 모든 거를 결정했다, 그 시절들이 없으면은 제대로 성인이 돼서 살 수 없다, 이런 얘기 하신 분들 들어본 적 있어요? 전혀 그런 걸 못 느낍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거니까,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일도 못 느낍니다. 그런 거예요. 사실은 이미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중요함을 모르는 거예요. 경력자들은 사실은 알게 모르게 조금씩 기사 자격증이 취업을 시작할 때, 일자리를 구할 때 작게나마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케이블 선정하는 거 공식을 보더라도 아무리 시험치고 다 까먹었다 해도 우리는 다시 보는 거기 때문에 기억이 잘 납니다. 하지만 자격증이 없는 분들은 그게 기억이 날까요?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런 것처럼 당연하게 우리가 했기 때문에 그걸 못 느낄 뿐이지 사실상은 조금씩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이유고요. 그리고 이제 회사별로 나누면은 소기업 오 인에서 십 인 미만 이 정도의 규모의 회사에서는 사실 필요치가 않아요. 말 그대로 회사가 굉장히 작은 경우가 있어요. 선임할 필요가 없겠죠. 선임을 해야 해도 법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기 분야도 여러 개가 있는데 조립이나 어떤 이런 라이센스가 필요 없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자본이 모질라요. 그래서 기사 자격증 있는 사람을 쓰기보다는 그냥 자격증 없어도 열심히 일할 사람, 열정페이 그런 걸로 사람들을 많이 돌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기사 자격증이 필요가 없다고 느낄 확률이 높아요. 거기다가 사장님이나 간부들이 이제 작은 회사일수록 아닌 경우도 많아요. 학력이 부족하거나 라이센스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필요 없다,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시는 편이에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이력서 쓸 때만 그걸 적었지 한 번도 얘기한 적도 없는데 그 뭐 자격증 있어도 필요도 없다, 괜히 뭐 갑자기 저한테 화를 내는 거예요. 뭐 제, 저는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자기가 뭐 화가 나나 봐요, 그냥. 그래서 그 회사에서는 제가 자격증 얘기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적도 있어요. 예, 그런 케이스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중견기업 같은 경우는 자격증 득을 많이 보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기업처럼 뭐 아무데나 중구난방으로 뽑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규모도 있고 뭐 입사 시스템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채용을 할 때 학교라든지 뭐 자격증 여부를 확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간부들 같은 경우도 뭐 좀 학력이 있으신 분이나 대기업에서 스카우트 해오는 그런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잘 맞으면은 자격증 득을 가장 많이 보는 게 중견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는요, 말씀드렸듯이 전부 다 자격증을 다 가지고 있어요. 어드밴테이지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입사할 때는 없으면 안 돼요. 다 가지고 있으니까 말 그대로. 하지만 입사할 때는 뭐 학력, 자격증, 영어 점수 다 보겠죠. 없으면 손해인데 있으면은 큰 득은 없어요. 입사할 때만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은 여러분들 자격증이라는 게 단순히 가치가 있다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보다는 소기업처럼 아무 인력이나 대체할 수 있을 때, 대기업처럼 있는 사람들이 넘쳐날 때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케이스들이 자격증이 효과가 없어요. 말 그대로 종이 조각 같이 느껴지는 겁니다. 저는 중견기업에서 득을 많이 볼 수 있다고 느끼는 게, 저를 뽑을 당시에 제가 부장님하고 면접을 봤습니다. 당연히 부장님은 좋은 대학교 나오셨고 아주 큰 대기업에서 스카웃돼서 오신 분이에요. 당연히 물어볼 때 막 이런 걸 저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뭐 일 어떻게 하냐 막 이런 걸 물어보는데 저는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일을 잘 하지 못한다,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럼 이런 거 이런 거 할 수 있냐? 아, 그런 것도 잘 못하겠다. 나는 솔직히 경력이 많이 없다. 근데 뭐 열심히 하겠다. 뭐 막 이런 식으로 면접을 봤죠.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 학위도 있겠다. 산업기사 자격증도 있겠다. 뭐 배우면 잘 하겠네 금방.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베이스가 깔려 있으면은 더 빨리 배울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채용을 했어요. 이렇게 중견기업은 아구가 맞으면은 잘 뽑히는 경우가 많아요. 대기업이나 소기업에 비해서. 이렇게 보면은 본인 경력 여부나 회사의 규모에 따라서 약간 자격증이 휴지 조각이나 종이 조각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사 자격증만으로는 절대 취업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뭐든지 기사 자격증 플러스 경력, 전기공사 일을 엄청 잘한다든지 시퀀스 제어를 엄청 잘한다든지 피엘씨를 엄청 잘한다든지, 그렇게 됐을 때는 그 직업을 요구하는 회사에서 기사 자격증이 있을 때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경력을 빨리 쌓고 자격증이 휴지 조각이 안 되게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사람마다 회사마다 자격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지금 호주에서 전기기사를 하고 있겠습니까? 뭔가 플러스를 계속 해야 됩니다. 저도 제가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제가 휴지 조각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아마 제 능력이 제가 판단하기에는 부족했다 생각했기 때문이겠죠. 물론 뭐 많이 가졌어도 휴지 조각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자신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일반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들보다 항상 뒤처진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휴지 조각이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그걸 메꾸기 위해서 계속 호주에서도 라이센스를 따고 호주 전기기사가 어떤 플러스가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나아가는 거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예, 휴지 조각이 맞습니다. 하지만 휴지 조각도 예, 땀 닦을 때 쓰겠죠. 예, 취업할 때 사용을 합니다. 명품 손수건일 수도 있고 휴지 조각일 수도 있고 그렇게 바뀝니다. 본인이 경력을 플러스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다 보면 영상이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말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얘기가 산으로 흘러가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겠죠. 어떤 분이 보실 때는 얘는 헛소리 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요. 여러 영상들을 또 참고를 하시고, 제 영상이 다가 아니니까 아, 얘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댓글을 읽으면서요, 어떤 분은 자격증이 쓰레기다, 휴지 조각이다, 어떤 분은 아, 나는 굉장히 좋다 라고 하는데 두 분, 그분들 모두가 이해가 갑니다. 쓰레기다 하면서 얘기를 막 하시는 거 보면 아, 맞다, 나도 저런 적이 있지 하고 충분히 이해가 가요.
그리고 정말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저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막 얘기를 하면은 아 맞다, 이 말도 맞지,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다 맞아요. 상황에 따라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초보자분들이 오시면은 저 영상도 보시고, 저는 제 영상만 절대 보라는 소리 안 합니다. 다른 분들 영상도 한번 보세요. 그리고 비교도 해보시고, 제 영상에 댓글을 많이 막 달아주시는 전문가분들이 많으세요. 그분들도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다 들어본 후에 아, 이런 분들은 이런 얘기, 저런 분들은 저런 얘기 하는구나. 종합해서 데이터를 모으셔야지 하나만 보시면 안 됩니다. 모두가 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회사도 다르고 본인 능력도 다르고 예, 가치관도 다르겠죠. 같은 결과지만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다 참고를 하세요. 그리고 저는 전기기사 영상을 찾아봤을 때 단편적으로만 올렸지 하나의 스토리처럼 이렇게 쫙 올리시는 분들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기기사 따는 것부터 전기기사 따고 난 후에 그리고 호주에서 이렇게 생활하는 모습 전체적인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 영상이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이제 하나하나 메워갈 테니까 같이 함께 이렇게 봐주시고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반적인 삶을 살았어요. 굉장히 특별한 삶을 살지 않았고요. 누구나가 겪는 삶을 살았고 그렇게 살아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빨리 자격증을 많이 취득했고, 예, 호주란 곳으로 길을 돌렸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미 많은 자격증을 취득했고 자격증을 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긴 스토리를 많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은요, 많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예요. 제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저도 여러 회사를 옮겼기 때문에 한 업체에서 한 분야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일하신 분들 보시면 되게 우스울 거예요. 아주 애기 같은 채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영상을 올림으로써 뭐 더 전문가분들이 오셔서 뭐 조언을 해줄 수도 있고, 모르는 분들이 와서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쭉 영상을 찍을 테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많은 분들께 이제 특히 시작하시는 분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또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파이팅!